그러다 보니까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도 어떤 얘기가 나오냐. 그 또라이라고 하는 이언주조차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계엄을 옹호하고 국헌문란에 찬동한 이들까지 통합의 대상인가? 윤석열 정권 탄생에 크게 기여했거나 윤어게인을 외쳤던 사람들도 통합의 대상이어야 하는가는 솔직히 입, 어, 동의가 되지 않는다. 이 얘기를 이언주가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저는 이언주 같은 경우는 기회주의자의 끝판인 여자 아니겠습니까? 이 여자는 이미 이재명 버리고 정청래 쪽에 섰다라고 저는 봐요. 언제부터? 지방선거 앞두고 최고위원들 막 사퇴하고 막 그러지 않았습니까? 다섯 명 가까이가 사퇴하면 이거 완전 무너지기 때문에 그때 이제 그 이언주가 캐스팅 보트를 갖고 있었는데 그때 정청래 정, 정청래 지도부를 무너뜨리지 않고 잔류하겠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? 경기도지사 후보 나가려고 했다가 그게 이언주였고 그때부터 이미 어떻게 됐던 거예요? 이재명 버리고 정청래로 쓴 겁니다. 왜? 이미 이재명 같은 경우는 지는 해고 정청래가 다음 해라고 판단이 끝났으니까. 기회자들이, 기회주의자들이 제일 잘하는 게 그런 거 판단하는 거거든요. 한번 볼까요? 이혜훈에 대해 가지고 이재명이가 결국에 어떤 입장을 취하게 될지. 그런데 이게 뭐 지명한 지 뭐 하루 이틀 만에 바로 이거 뭐 사퇴시킬 수도 없을 것이고, 사퇴한다면 그거대로 또 역풍을 맞게 될 것이고, 강행 간다면 그대로 또 역풍을 맞게 될 것이고, 무슨 생각으로 도대체 이재명이가 저랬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냥 제가 보기에는 노망났다라는 얘기밖에 떠오르지 않네요.